유료 강의 없이 이 방법으로 순수익 월 1,000만 원까지 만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육아하면서 아이들 과자값이라도 벌어보려고 시작했다가 지금은 전업으로 셀러 활동을 하고 있는 쿠팡 주부셀러 비숍입니다. 오늘은 제가 유료 강의 없이 실제로 순수익 월 1,000만 원까지 만들어낸 상품 소싱 방법을 그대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강의비가 너무 비싸서 시작조차 망설여지는 분들 많으시죠? 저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제가 쓰고 있는 방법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처음이신 분들도 충분히 따라오실 수 있고 직접 해보셨을 때 수익으로 이어졌던 방법입니다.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우선 상품 선정에는 두 가지 방법을 추천을 드리는데요. 첫 번째는 도매꾹의 베스트 상품에서 트렌드를 파악을 하는 것이고요. 여기서 직접 소싱을 하셔도 좋습니다. 이게 국내 배송이 되다 보니까 좀 빠르게 빠르게 물건을 사입할 수 있는 그런 게 장점이더라고요. 주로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부피가 좀 작고 관리하기가 편한 제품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는 편이에요. 색깔이 너무 많아서도 안 되고요. 옵션이 너무 많으면 좀 관리하기가 편하지가 않아서 아, 내가 이 정도 옵션은 관리하기가 괜찮겠다, 좀 부피가 이 정도는 커버할 수 있겠다 싶은 것들 위주로 좀 이것저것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목도리, 이런 콤보 팬츠, 이런 복주머니, 이런 식으로 아, 내가 좀 해보고 싶었다, 아니면은 이거는 해볼만 하겠다 싶은 거를 메모장이나 나에게 카톡 보내기를 통해서 적어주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 다음에는 주변에 있는 것들을 소비자의 입장에서 보지 않고 판매자의 입장으로 바꿔서 생각을 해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요즘 수세미를 사야 되는데 수세미도 팔아볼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도 추천 아이템들이 뜨고요. 참고로 1688 같은 경우에는 내가 클릭한 대로 나의 또 알고리즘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관심 있는 거 위주로 계속 클릭 클릭 하다 보면 그 제품과 관련된 제품들을 계속해서 띄워주게 됩니다. 저는 모든 카테고리 이 부분에서 이제 관심 있는 부분을 좀 클릭해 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도매꾹에 없는 신상품 같은 경우들이 이런 곳에 이렇게 떠오를 수가 있게 되거든요.
제가 아까 수세미를 얘기를 했는데 마침 수세미가 보였으니까 수세미를 기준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또 잘 되는 제품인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저희는 오늘 상품 조회 수정에서 한번 봐볼게요. 상품 조회 수정을 눌러주시면요. 이렇게 우측 상단에 쿠팡 인기 상품 검색이라고 뜹니다. 이쪽에서 한번 같이 살펴봐 줄게요. 천연수세미를 검색을 해주시고 보면은 평균가 이렇게 뜨죠. 가격 범위가 이렇게 뜹니다. 근데 요거는 이제 저희가 실제로 들어가 보면은 이 금액이랑 또 다른 경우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꼭 클릭해서 들어가서 눈으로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보면 17,900원이 되어 있죠. 6개가. 근데 이렇게 들어가 보면 7,900원으로 뜹니다. 이런 식으로 수정 전에 가격이 반영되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직접 들어가셔서 한번 꼭 확인을 해주세요. 조회수가 여기서 보면 2만 4만 회, 5천에서 1만 회, 1만에서 2만 회. 보통 정도면은 괜찮다라고 생각을 해요. 대체적으로 좀 검색수가 그래도 받쳐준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들어가도 괜찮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아이템 스카우트에서 보시는 방법은 더 간단해요. 그냥 천연수세미 아까 딱 검색했을 때 개요가 떴었죠. 개요에서 다 나와 있습니다. 43,000개 정도 있고 한 달 검색수 7,430회. 보통 한 달 검색수가 좀 10,000회 이상인 것들을 이제 많은 분들이 추천을 하시는데 우리 초보자분들께서는 이 정도는 좀 진입을 해봐도 괜찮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막 몇백 개 요 정도는 너무 적으니까 7,430회 이 정도는 들어가도 괜찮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쿠팡 상품 지표가 있어요. 여기 좋음이라고 뜨죠. 이거는 이제 상품 수 대비 검색수가 얼마나 되냐 이런 걸로 이제 지표로 삼고서 하는 건데 이렇게 좋음으로 뜨는 게 잘 없는데 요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종합 차트를 통해서 검색량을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조금 떨어지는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수요가 아까 있다는 것을 쿠팡에서 확인을 했죠. 그리고 가끔 궁금해 하시는 부분들이 있는데 쿠팡, 네이버 이런 데서 나쁨으로 뜨는 경우도 정말 많아요. 상품을 검색을 하다 보면. 근데 경쟁 강도가 나쁨이라고 해서 무조건 들어가면 안 되냐? 그건 또 아닙니다. 경쟁 강도가 나쁨이라고 해도 그때그때 시즌별 유행이 달라지는 제품은 들어가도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의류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새로운 디자인이 나오죠. 유행도 달라지고 하기 때문에 들어가도 무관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잘 판매되는 제품인 걸 확인을 했으니까 마진율이 얼마나 나오는지를 확인을 해봐야겠죠. 저는 원가는 이제 위안화로 따졌을 때는 곱하기 300을 하는데 원가의 4배에서 5배를 책정해서 판매가를 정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이게 딱 공식은 아니고 시장에 형성되어 있는 가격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 기준을 크게 벗어나지 않는 방식에서 찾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판매가를 정해놓고 그에 맞는 원가의 제품을 찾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예를 들어서 판매가 9,900원인 제품은 원가 1,000원 이하, 판매가 11,900원에서 15,900원 사이의 제품 같은 경우는 원가는 1,000원에서 3,000원 사이인 제품으로 고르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경험적으로 봤을 때 마진은 최소 7,000원 이상인 제품을 찾는 게 좋습니다. 그 말은 웬만하면 판매가 9,900원 이상인 제품을 선택하는 게 좋다는 뜻이고요. 광고비나 반품 같은 변수를 빼고 나도 실제로 손에 남는 돈이 있어야 이걸 꾸준히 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지금 대략적으로 보이는 판매가가 7,000원에서 10,000원 초반대로 보이니까 저희는 마지노선을 10,000원 초반대로 놓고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수세미는 여러 개를 묶어서 파는 번들 구성이니까 번들 구성으로 기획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구글에서 우선 이제 비교를 하기 전에 구글에서 1688 확장 프로그램을 검색하시면 이런 사진 검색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나옵니다. 무료 설치를 해주시고요. 이걸로 같은 제품 혹은 비슷한 제품을 한 번에 비교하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까 그 확장 프로그램을 깔아주시면 이렇게 돋보기 모양이 뜨고요. 검색을 하게 되면 비슷한 제품들이 쭉 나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연간 판매량 요거를 좀 높은 순으로 이렇게 다시 정렬을 하고요. 그랬을 때 맨 위에 거부터 한 초반 한 4개 정도만 먼저 살펴볼게요. 가격을 먼저 살펴보는 거예요. 이런 작은 조각도 있고 이렇게 보니까 끈이 매달려 있는 게 있네요. 이런 거는 걸어서 사용하기 좋을 것 같은데 제일 저렴한 게 0.22위안. 아, 요건 근데 너무 작네요. 헛된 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패키지가 되어 있어서 끈까지 해서 0.9위안. 그죠? 전체 뿌리 이런 거는 2.8위안. 근데 아까 보니까 20cm 정도를 많이 팔더라고요. 20cm 정도는 2위안에서 2.4위안 개당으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보면은 아까 두 번째 페이지 연 거는 두께별로 이렇게 파는 것 같아요. 두께별로 사이즈별로 이렇게 납작한 걸 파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보면은 이거는 요렇게 납작한 거는 비누 받침으로 주로 많이 쓰나 봐요. 받침으로 쓰면서 그 비눗물이 이렇게 비눗물이 머금어지면 이제 그걸로 또 세척도 하고 하는 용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페이지를 보면은 요런 식으로 긴 거 위주로 이렇게 나와 있죠. 10,000원 초반대로 마지노선을 잡았으니까 그러면은 그렇게 했을 때 최대한 몇 개가 들어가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서 이제 뭐 본인이 원하시는 그리고 반응이 좋은 그런 옵션을 쿠팡 리뷰라던가 이런 곳에서 참고를 하셔서 한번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쿠팡에서 이렇게 통짜로 된 것도 팔고 이렇게 단면으로 잘라서 하는 것도 있고 압축시켜 가지고 이렇게 고리형으로 된 것도 파는데 사실 저는 이거 뭘 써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수요가 다양하다는 걸 확인을 했으니까 그러면 저는 고리 있는 걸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라면 고리 있는 걸 살 것 같아 가지고요. 알리프라이스 요거 탐색기로 이렇게 고리 있는 걸 찾게 되었어요. 리뷰가 3,000건 이상 이렇게 되어 있고 평점도 5.0이면 괜찮은 것 같아요. 보통 저는 4.6, 4.7 이 정도면 양호하다고 봅니다. 후기 사진들도 보면은 깔끔한 것 같고요. 후기를 다 믿을 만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참고를 해보시면 좋아요. 이런 식으로 후기를 확인할 수가 있죠. 이렇게 보면 제품을 설명해주는 이런 동영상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저는 화이트 수세미가 개인적으로 좀 예뻐 보여서 화이트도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납작하게 한 거랑 통으로 된 거 두 가지가 있네요. 그래서 이걸 한번 섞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걸로 한번 기본 사이즈 7.5cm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서 화이트로 해서 5개를 놓고, 그 다음에 요것만 10개로 구성해봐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요렇게 10개를 구성하면은 일단은 어떻게 금액이 나오나 볼까요? 일단은 14.3위안입니다. 그러면은 10개로 구성을 했을 때, 소싱처 링크를 마진율 계산기에다 넣어주고, 중국 환율이 225로 계산했는데 환율은 그때그때 반영을 해주시면 돼요. 판매가는 한 10,000원 초반대, 아까 마지노선이 13,900원이었죠? 이렇게 해주시고, 입출고 배송비는 쿠팡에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은 저는 그냥 기본적으로 3,650원이라고 놓고 가고요. 원가가 아까 10개 세트로 했을 때 14.3위안이네요. 14.3위안으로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원가가 4,290원. 부대 비용, 이거는 뭐 포장, 택배비 이런 거를 이제 한 개당으로 이제 녹였을 때 하는 건데, 저는 그냥 보통 100원을 잡. 그러면 마진이 4,401원으로 한 3배에서 4배 그 사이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같으면 요거를 가격을 조금 더 올릴 것 같아요. 고리형은 얼마에 파나 살펴보도록 먼저 해볼게요. 천연수세미 끈이라고 검색을 해보니까 요렇게 큰 것도 있고 조금 작은 거 7개 세트로 해서 14,900원에 이렇게 판매를 하는 거면 이 정도면 저희가 한 1,000원 정도 올려서 14,900원, 저희는 10개 세트로 해도 괜찮겠다 싶어요. 그러면은 마진이 5,290원이거든요. 저희가 이게 마진율 계산기를 저는 쓰기는 했는데, 계산기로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면 아까 14.32원이었잖아요. 여기다가 위안하니까 저희는 300원을 곱해줍니다. 이런저런 부대 비용을 이제 감안해서 이 정도를 원가로 저희가 잡는 거예요. 4,290원에다가 저희가 보통 마진을 최소 4배에서 5배는 잡으면 좋다고 했잖아요. 곱하기 4를 했을 때는 적정 판매가는 한 16,900원 이 정도가 적정 판매가이긴 하겠는데, 이미 형성되어 있는 시장가 자체가 한 15,000원을 넘으면 좀 싸다고 생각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저희가 3.5배 정도도 괜찮다 싶으면 14,900원 정도에 들어가 주는 것도 좋은 시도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이제 뭐 정말 아예 뭐 많은 구성을 해서 판매가를 좀 더 많이 받겠다, 그렇게 해보는 전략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이거는 소모재니까 20개 구성으로 해서 가격을 다시 책정을 해봐도 괜찮겠죠. 4.32, 10개 14.32원이었으니까 곱하기 2를 하면은 20개가 되겠죠. 그러면 28.6이에요.
18.6위안이 나오면 저희가 판매가를 어느 정도로 잡아야 되냐, 두 배보다는 좀 작게 나오면 좋겠죠? 그러면 원가가 8,580원이니까 한번 4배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34,000원이죠. 그랬을 때는 요 정도가 나오네요. 마진이 좀 아쉬운 면이 있어서 아까처럼 프로그램을 실행을 시켜주시고요. 찾아보는 중이라고 뜨는 거는 지금 현재 보고 있는 링크를 얘기합니다. 여기에 조금 더 낮아 보이는 금액이 있는데 이거 낚시도 있기는 하지만 일단은 열어서 다 띄워서 가격을 비교를 해서 좀 더 저렴한 게 없는지 이렇게 찾아봐 주시면 분명히 또 좋은 단가가 있을 겁니다. 만약에 좋은 단가가 없다, 아 이건 너무 마진이 박하다 싶으면 좀 저는 과감하게 그냥 그 제품은 패스를 하는 편입니다. 좀 더 찾아보니까 더 저렴했던 거는 잘 안 보이더라고요. 다 비슷하거나 조금 더 비싸거나 그래서 그러면 10개, 20개 구성 말고 한번 다르게 한 8개 정도 구성으로 한번 해볼까요? 고리형 수세미 8개 이렇게 해서 하게 되면 아까 1.43 위안이었으니까 곱하기 8개를 해주면 11.44 위안이죠. 그러면 원가는 3,400원이 됩니다. 그랬을 때 저희가 그래도 14,900원 그렇게 해도 좀 싼 편인 것 같기는 해요. 왜냐면 아까 7개에 한 3, 이 정도 비슷하게 들어갔으니까요. 1,900원 이렇게 했을 때 마진율은 좀 더 높아졌습니다. 5,000원에서 6,000원으로 올라왔네요. 이렇게 보시고 원하시는 방향으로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거나 고리형 수세미를 그렇게 많은 분들이 파는 건 아니라서 제가 지금 예시로 드리는 거기는 하지만 마진율이 뭐 마음에 안 든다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번들 숫자를 바꿔서 해보던가 아니면은 옵션을 좀 다르게 섞어보던가 해서 머리를 이리저리 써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여기서 제가 중간에 한번 주의해야 될 점을 좀 알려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많이들 실수를 하시는 게 검색수나 마진만 보고 이제 바로 들어가 버리는 건데요. 실제로는 팔아도 오히려 번거로워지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너무 무거운 제품, 파손이나 불량이 잦은 제품, CS 민원이 많이 생기는 제품, 인증을 따로 받아야 하는 제품들, 이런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경력이 쌓인 다음에 도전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 다음으로 정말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마진율을 높이면서 제품을 차별화를 하는 건데요. 제일 많이 팔리는 쿠팡의 천연수세미를 검색을 했을 때 제가 일부러 여기를 별점을 나쁜 수준으로 한번 놓고 확인을 해봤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아쉬운 부분들, 안 좋았던 부분들 이렇게 쭉쭉 나올 거 아니에요. 이런 부분을 내 제품에 반영을 해서, 아, 내가 이 제품을 소싱할 때는 이런 거를 보완을 해서 소싱을 하면 좋겠다. 상세 페이지를 작성을 할 때도, 아, 이런 불편한 부분을 저희는 이렇게 개선을 했습니다 라고 예시를 보여줘서 하면은 나만의 특별한 소구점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번들 구성으로 이제 마진을 극대화를 시키는 건데요. 저희가 그냥 요렇게 10개, 20개, 8개 이런 방식으로 이제 예시로 들은 거지만 다른 제품을 소싱을 하실 때도 1 플러스 1, 1 플러스 1 아니면 2종, 3종 세트 이런 식으로, 아니면은 같은 제품 중에 모양을 다른 두 개를 섞어서 번들로 묶던지 여러 가지 방식으로 번들을 구성을 하셔서 내 마진을 좀 더 극대화시키는 방법을 해보시는 걸 정말 정말 추천을 드립니다. 아니면은 이 제품에 꼭 필요한 그 구성이라든지, 예를 들면 고리형 수세미 같은 경우는 걸 수 있는 그런 집게라든지 그런 걸 같이 넣어주는 것도 좀 더 마진을 극대화하면서 내 제품을 차별화를 줄 수 있다고 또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중국 제품을 이제 소싱할 때 팁인데요. 이 제품을 이제 내가 번들로 묶고 싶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 10개면 10개, 20개면 20개 이런 식으로 너네가 묶어서 포장을 해줄 수 있어? 그리고 거기에 바코드 스티커도 붙여줄 수 있어? 라고 미리 이제 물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한국에 들어와서 작업을 하면 그 인건비가 훨씬 더 많이 들기 때문에 아예 중국 공장에서 해서 들어오는 거를 저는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물방울 표시가 있어요. 물방울 표시가 알리왕왕이라고 하는 건데, 이렇게 알리왕왕으로 들어가면 판매자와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저는 파파고를 이용을 하다가 파파고도 잘 번역을 못 해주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아서 저는 GPT를 이용해서 질문을 합니다. 나는 한국에 있는 판매자야. 제품을 10개로 구성을 하고 싶어. 이걸 한 패키지로 포장을 수 있어? 그리고 바코드 스티커도 이미지를 보내주면 붙여 있어? 라고 중국 판매자에게 물어보고 싶어. 번역해줘. 라고 이렇게 하면은 GPT가 친절하게 복붙하기 쉽게 알려줍니다. 요거를 그대로 긁어서 질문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나중에 읽고 나서 된다 안 된다, 바로 읽었네요. 된다 안 된다 이렇게 답변이 올 겁니다. 어느 경우에는 이제 추가적인 비용을 요구하는 경우가 있고요. 이 정도는 우리가 해줄 수 있어 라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답변이 왔네요. 네, OPP 봉투 포장 및 라벨 부착은 별도 비용이 발생합니다. 그러면 뭐 별도 비용을 이제 물어보고 이 비용이 어느 정도 되는지 물어보고 진행을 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이제 좀 더 나아가서 우리가 제품이 판매가 많이 된다 그러면은 후가공을 저희가 해주시면 더욱더 좋습니다. 후가공 같은 경우에는 여기 뭐 로고를 박는다던가 이런 띠지를 제작을 한다던가 패키징화를 한다던가, 예를 들어서 이런 수세미 말고 류나 자파 같은 경우에는 컬러를 나만의 컬러를 생산을 한다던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런 걸 해주시면 확실히 내 제품이다 라는 게 뚜렷해져서 타 제품과 차별화가 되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이렇게 했을 때 무분별한 아이템 매칭이나 치킨 게임, 뭐 이제 가격 후려치기 게임이라고도 하죠. 이런 데서 살아남을 확률이 높아지는 건 당연하고요. 근데 이제 좀 후가공을 하는 거는 MOQ 이제 최소 주문 수량이 좀 큰 경우가 있으니까 이건 어느 정도 판매가 좀 잘 될 때 진행하시는 거를 고려해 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직접 상품을 소싱할 때 기준으로 잡고 있는 방법들이었습니다. 정말 초보자분들 기준에서 하나하나 그대로 따라하실 수 있게 설명해 드리려고 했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중국 사이트에서 상품을 찾다가 이게 맞는 건지 어디까지 봐야 하는 건지 전혀 감이 안 잡히더라고요. 이게 잘 팔릴 제품인지 마진은 어느 정도 나와야 하는 건지 기준이 없어서 계속 헤맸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은 막상 비싼 강의를 들어도 기본이라고 넘어가서 자세히 다루지 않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기준들을 최대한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내용을 보시면서 헷갈리는 부분이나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셔도 좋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어서 도움이 될 만한 내용으로 다시 정리해서 찾아오겠습니다.